8,000, 똑같은 8,000에 파는데 재작년에는 한 반년이 걸렸다면 작년에는 1년이 걸린 거야. 그러니까 1년 새 매출이 일단 반타작이 났다. 일단 한 잔 마셔야겠죠? 뭔 놈의 눈이 이렇게 많이 와요? 어? 닦아놓으면 눈이 오고 닦아놓으면 눈이 오고 그냥 인생이 그런 거지. <laughs> 인생이 그런 거죠. 먹으면 치워야 되고 먹으면 치워야 되고 먹으면 싸야 되고 먹으면 싸야 되고. 야! 까치발 나와요? 까치발. 힘내서 한번 오늘 장사해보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 오. 아, 개운하네 그냥. 어? 유리마냥 내 마음도 그냥 깨끗해진 것 같아. 개운해. 이런 건 별로 사요. 털 달린 거. <laughs> 이런 것도 따뜻한데.
아유, 괜히 구경만 했네요.
아이, 괜찮아요. 구경하시라고 문 열어놓은 건데요, 뭐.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세요. 팔린 거는 또 꺼내놔야죠. 다시 채워넣고 비우고 다시 채워넣고 비우고. 예, 그것이 인생의 진리죠? 이런 거 2,000원만 넣어주세요. 2,000원만. 12,000원. 12,000원까지 제가 깎아드릴게요. 그 이상은 저도 힘들어요. <laughs> 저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laughs> 10,000원에 22,000원. 네, 22,000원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오케이. 오늘의 마지막 손님. 오늘의 마감 손님까지. 아, 오늘 많이 팔았어. 아, 오늘 그래도 괜찮았어. 아, 요즘 불경기인데 이 불경기에 아, 오늘 그래도 좀 괜찮았어. 오케이. 아, 아주 보람찬 하루구만. 아, 여러분들이랑 맛있는 거 먹으면서 오늘 또 토크토크 한번 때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마감. 오늘 왠지 여러분들께 추천해드리고 싶은 안주는 괜히 이유 없이 오늘은 그게 먹고 싶네. 아, 난 이상하게 시장이 이렇게 좋아. 어쩜 이렇게 전통시장을 좋아해. <laughs> 나도 전통이긴 하지. 40살이니까. 아, 요런 데서 그냥 한 잔 때려줘야 되는데. 다음에 지영이랑 같이 와서 여기서 먹어야겠다. 아, 그래. 안녕하세요.
예.
아, 포장되죠?
예.
무뼈 닭발이랑 오뎅탕 하나 이렇게 두 개 포장해주세요. 식재료가 지금 엄청 비싸잖아요. 아, 여기도 가격이 조금씩 올랐네.
시루로 결제해도 되죠?
예.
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예.
오.
안녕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오늘도 나 혼자 하는 외로운 싸움 주변 상권 살리기 성공. 아, 빨리 가서 먹을게요. 아, 배고파. 자, 오늘도 오늘 하루 피로 날려봅시다, 여러분들. 오늘 하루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6시, 2시, 12시. 오호호호호. 자, 갑시다, 여러분들. 잔 채우셨죠? 아, 갑시다. 덩덩덩. 좋다. 보시면 이제 어묵탕. 어묵이 뭐 종류별로 들어있네. 무 넣으면 시원하죠, 국물. 아, 야채랑 이어가지고 때가 좋다. 어우. 그리고 이 무뼈 닭발. 야, 보세요. 탱탱하죠. 어우, 얘 가운데 손가락 왜 이렇게 길어. <laughs> 이거 볼 때마다 욕하는 것 같단 말이야. <laughs> 아우, 국물 좋다, 오등탕. <clears throat> 어묵 야들야들하고 너무 잘 익어갖고 법규하고 있는 것 같은 이 손가락부터 빨리, 손가락이에요. <laughs> 발가락부터 빨리 먹을게요. 아, 나조차도 기분이 나빠서. 쫄깃쫄깃하면서 그 중간에 오독오독오독. 아, 이제 오늘 여러분과 나눌 토크, 지난번에 이어서 돈 얘기 2탄 준비했습니다. 저번에 이제 돈 얘기 1탄 때 여러분들이 너무 많은 이제 사랑을 주셔갖고, 아, 그 조회수가 지금 벌써 20만을 넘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작년 1년 동안 이제 1,000만 원 손해를 봤는데, 그렇다면 제가 이제 여기 들어온 지가 좀 있으면 2년이 돼갑니다. 2년까지 얼마나 남았어? 지금 한 3개월? 3개월 있으면 2년이에요. 여기 이제 계약 만료거든요. 2년간의 그 추이, 매출이 어떻게 변화가 있었느냐, 2년 동안. 그거에 대해서 오늘 좀 썰을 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큰 거는 이제 제일 큰 거, 첫 번째, 매출이 일단 반타작이 났다. 작년에 이제 23년에는 1년 동안 여기서 8천만 원 정도 팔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8천, 똑같은 8천에 파는데 재작년에는 한 반년이 걸렸다면 작년에는 1년이 걸린 거야. 그러니까 1년 새 매출이 일단 반타작이 났다. 일단 한 잔 마셔야겠죠? 진통제가 필요하니까. 오픈빨이라는 게 어느 정도 있을 수 있죠. 네, 처음에 이 가게를 오픈하면서 오프라인 매장에 손님들이 좀 많이 찾아와 주셨던 점. 근데 그게 매출 숫자로 보면 솔직히 막 그렇게 크게 차이가 안 나요. 해봐야 뭐 몇십만 원 수준이야. 그렇다면 무엇이 가장 큰 요인이었냐? 제가 이 이제 장사 브이로그를 계속 여러분께 컨텐츠로 보여드리면서 항상 말씀드렸죠. 고저가 있다. 성수기와 비수기가 있다. 그러니까 계절이 바뀔 때 이제 옷을 사시는 거죠. 그 성수기가 22년엔 그래도 비수기, 성수기, 비수기, 성수기, 비수기, 성수기, 비수기 이 정도는 됐는데 23년에는 비수기, 성, 비수기, 성, 비수기. <laughs> 성수기 세 글자가 안 나와. 성에서 끝나, 성에서. 겨울 성수기. 겨울이 일단은 매출이 크거든요. 왜냐면 액단가가 높잖아. 막 5리터 패딩도 있고 이러니까 자켓, 점퍼 위주니까 여름 반팔티보다는 훨씬 단가가 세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옷장사는 겨울에 많이 팔아야 되는데 못해도 뭐 1000에서 1500 사이 이제 찍어줘야 되는 거지. 겨울 성수기가 그래도 22년에는 한 3, 4달 됐거든? 근데 23년에는 겨울 성수기가 딱 한 달 됐어. 딱 한 달 천당겼어. 그게 이제 제일 크게 거기서 많이 까먹었어요. 제일 큰 문제는 역시나 뭐 계속 지속적으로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이 많이 댓글로 일러주셨지만 고정비 월세가 너무 세다. 상권에 비해서 과도하게 이제 신축에 크게 터서 공간을 그냥 한 칸도 아니고 두 칸을 쓰다 보니까 그게 가장 큰 패착이죠. 제가 이제 저랑 아버지가 이제 잘못 생각했지. 작년에 이제 작년 매출 8천 중에 4천이 월세로 나갔으니까 관리비로. 근데 그것도 그 재작년에 22년에는 30%가 좀 안 됐었어요. 셌다고 생각했던 월세도 그래도 어느 정도는 감당할 수 있었어. 근데 1년이 지났더니 매출이 급감하면서 월세가 그냥 막 눈덩이처럼 나한테 막 와, 눈덩이가 막 하염없이 산에서 밀려 들어오는데 내가 와, 그걸 막을 수가 없더라. <laughs> 진짜. 결국에는 월세 관리비가 총 매출의 50%에 육박하는 그런 상황이 이제 와버린 거죠. 뭐 이제 개선점 어떻게 해야 되겠느냐? 예, 일단 이 엄청나게 올라버린 고정비 월세 부담에서 늪에서 빠져나오기 위해 일단은 이제 다른 곳으로 매장을 옮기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계약이 이제 저희가 5월까지입니다. 딱 3달 남았습니다. 이제 3달만 버티면 돼요. 예, 그래도 잘 버텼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도 다행인 건 그때 말씀드렸지만 온라인 매출의 비중이 계속 커지고 있거든요. 너무 무리하게 오프라인 매장을 우리가 집착할 필요가 많이 없어졌습니다. 그 다음 행선지를 고르는 데 있어서 조금 더 제가 이제 자유로워진 부분은 있고, 다만 저희가 아무래도 조금 이제 중장년층의 의류가 많아요. 취급하는 게. 그래서 저희가 two track으로 운영을 하잖아요. 중장년층 의류는 오프라인으로 하고, 좀 이제 젊은 감성의 이런 거 일부 쇼핑몰로 유통을 하고, 아무래도 중장년층 분들의 의류가 많다 보니까 오프라인 매장에 대한 아예 수요를 없앨 수는 없을 것 같다. 그렇다고 우리가 무작정 완전 온라인으로만 치중할 수가 있느냐, 올인 100% 올인할 수가 있느냐. 지금 이제 온라인 유통 강자들하고 비교를 해서 그게 너무 빡세. 젊은 사람들이, 저도 젊다고 해줘요. 나도 아직 39잖아. 만 나이니까 39잖아요. 40 아직 안 됐잖아. 똥똥똥. 아우, 빡빡하네 정말. 이미 온라인에 거대한 채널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완전히 오프라인 기점을 없앨 수는 없다. 어느 정도 확실히 근데 축소하겠죠. 물론 이제 옷가게는 또 목도 중요하잖아요. 너무 또 외진데할 수는 없잖아요. 사람이 좀 지나다녀야 되기 때문에 그런 목도 좀 고려를 해야겠죠.
예, 그래서 저희가 지속적으로 이제 문을 두들기고 있는 live commerce 채널도 올해는 더욱더 키워서 활성화시킬 예정이고, 일단 뭐 우리가 구체적인 건 아니고 그냥 우리의 blueprint 중 하나이긴 하지만 판매 품목의 좀 다변화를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개선책 두 번째, 이게 이제 핵심이죠. 이게 제일 중요한 거지. 아, 역시 유튜브를 잘해야겠다. 아, 나나 현호나 마지막 동아줄이다. 우리한테 마지막 입사다. 마지막 입사예요. 이거 떨어지면 끝나는 거예요. 어찌됐든 이렇게 바쁜 와중에도 짬내서 유튜브 편집하고 촬영하고 여러 가지를 한다는 건 뭐야? 뭐 하나가 뚜렷이 잘 되는 게 없다는 거잖아. 뭐 하나 뚜렷이 잘 되면 그걸로 가는데 뭐 하나 자리를 못 잡는다는 거거든. 어찌됐든 내가 할 수 있는 많은 것들을 일단 발을 걸쳐놔야 되겠다. 간혹 이제 여러분들이 <laughs> 또, 김마통이 초심이를 잃었다. 제가 이제 결혼하고 우리 신혼 브이로그도 제가 번갈아가면서 올리잖아요. 김마통이 오늘도 초심이랑 멀어집니다. 네, 모르겠어요. 저희 유튜브의 초심은 항상 저는 처음 시작부터 항상 그런 거 보여드리지 않나 싶어요. 내가 어떤 상황이 있어도 좌절하지 않고 포기하지 않는 것. 내가 가진 현실에서 오늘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항상 해나가고, 제가 회사에서 어떻게든 뭔가 그런 적응을 못해서 퇴사하고 집에서 백수로 살면서 4년 동안 그 과정에서도 무너지지 않고 뭔가 내 것을 찾아가는 어떤, 내가 처한 상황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어떤 것들을 하루하루 맨날 찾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유튜브를 하면서 지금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거죠. 그게 저의 초심이라고 생각해요. 그걸 통해서 우리 보는 우리 구독자분들이 저희가 드리는 긍정의 기운, 뭐 행복, 그런 것들 같이 나눌 수 있다면 저희는 그걸로는 더 바랄 게 없고, 항상 그 초심 잊지 않고 항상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술 취하나 봐요. 예, 취중진담이죠. 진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취중이니까요. 똥똥똥. 아, 죽이고. 새해에는 진짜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컨텐츠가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일단 이제 우리 아기 김기영 2세, 우리 아이의 탄생 김마통 2세부터 해서 5월에는 또 가게도 옮겨야 되니까 다른 곳으로 이제 거치를 옮기는 그런 것까지 올해도 여러분과 함께 생각을 하니까 벌써 뿌듯하고 기분이 좋고, 천군만마를 얻은 것 같은. 아시겠지만 저희 뭐 따로 특별히 컨텐츠 없습니다. 인간 김기영의 삶, 인간 배현호의 삶, 충실하게 그 삶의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고, 아, 그리고 술 좀 이제 작작 먹어라, 술 좀 적당히 먹어라, 뭐 너는 진짜 알코올 중독이냐, 맨날 술 먹냐, 너 그러다 돼진다 분들 계시는데, 저희가 일주일에 2번 영상 올라오잖아요. 제 거 하나, 현호 거 하나. 술 먹는 모습들이 나가다 보니까 매일같이 술을 먹는다라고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이론상으로는 저랑 그 친구 한 번씩, 일주일에 한 번씩만 우린 먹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채널은 술 먹방 채널이 돌아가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 친구는 일주일에 한두 번, 저는 뭐 한 두어 번 이렇게 먹는 게 매일같이 술 먹는 것처럼 보여질 수 있는데 그렇진 않다는 점. 아무튼 여러분들하고 이게 토크 대화하면서 술 먹는 게 좋은데 어떻게 해요 그럼. 나 진짜 너무 즐거운데. 고맙습니다. 오늘도 저의 술 친구 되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텅텅텅.
꼭 애매하게 남아. 확실히 바닥바닥하구만. 유리창 닦았더니 확실히 오늘 바닥바닥해. 내일 보자. 퇴근이야. 아, 요즘 그래도 눈이 계속 와서 그런가 하늘이 맑네요. 밤에도. 이 밤에도 구름이 보이고. 야, 저기 우리 집 앞에 야경 포인트. <laughs> 야경 포인트 잘 보이네. 야, 아, 내 삶 같아. 밝아 밝아 잘 보여.